나노를 사야 된다 라고 해서 일단 나노를 먼저 샀습니다.
네, 무조건 나노다.
구십만 원 정도 했던 제품인데 지금은 이제 두 배에서 세 배 정도. 진짜 좋은 게 되게 가볍고 따뜻해요. 이게 몽클레어보다 따뜻한 것 같아요. 일본 감성이 섞인 모습을 보여줍니다. 편한 핏이기도 하면서 내구성이 좋다는 게 특징이기도 하고. 아, 그러니까 제가 이거를 얼마나 좋아하냐면 이 신발을 보이시죠?
그놈의 품절 포비아. 네.
<laughs> 색깔별로 샀어. 그러니까 원래 이렇게 세 개 신고 있었는데.
네.
안녕하세요, 오스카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마지막 뭐샀스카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우후!
시간이 너무 빠르다.
지금 구월부터 시작했죠, 저희가?
그쵸? 뭐샀스카를 이제 구월, 구월, 시월, 십일월, 십이월 네 달 했습니다.
벌써 네 달이나 지났어요? 저희 유튜브 한 지 한 네 달 된 거 아니에요?
근데 그쵸? 근데 네 달 동안 이거 뭐샀스카를 <laughs> 한다고 돈을 너무 많이 쓴 것 같아요.
근데 안 했어도 유튜브 하기 전에도 많이 썼잖아요. <laughs>
<laughs> 맞긴 한데. 아, 그러니까 이게 이제 자료로 남으니까 이게 수치가 실감이 되더라고요.
아, 얼마나 쓰는지 이제 보-, 계속 기록 저장을 해놓으니까.
음, 맞아. 음, 뭐 좋기도 하면서 아, 조금 소비를 이제 절제를 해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
음, 음, 이번에는 아이티 기기보다 옷이 좀 많은 것 같습니다.
맞아요. 좀 옷을 많이 샀고. 근데 이, 시, 지금 십이월이잖아요.
네.
어땠어요? 올 한 해가?
올 한 해 정신 없었습니다.
아,
그냥 뒤죽박죽의 그거였어요.
아, 아, 과도기, 인생의 과도기.
과도기, 인생의 과도기. 네, 사춘기.
또 저희가 지금 걸린 게 삼재 그 해에 걸렸잖아요.
삼재.
삼재 해의 첫 번째 해였어요.
아, 어쩐지 <laughs> 기분이 안 좋더라.
근데 이제 이 년 남았다.
아, 이 년이나 남았어요?
예.
쉽지 않다.
그니까.
아무튼 어떠셨어요, 오스카님은?
아무튼 저는 이제 학교를 다녔잖아요. 일 학기는 그래도 좀, 어, 뭐 재밌게 즐기면서 다녔던 것 같은데 이 학기는 너무 정신없이 지냈어갖고 어떻게 지나간지 모르겠어요.
음, 공부하랴, 유튜브 찍으랴.
맞아, 유튜버 하랴. 첫 번째 아이템, 제가 또 아이티 유튜버잖아요?
<laughs> 그쵸?
<laughs> 이제 아이티 유튜버입니다, 저는.
네, 저희 조회수가 아이티가 제일 잘 나와요.
예, 아이티 유튜버고, 어, 요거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네. 아, Let's go.
카메라를 샀습니다.
또 샀어요.
예, 디제이아이에서 나온 요 나노, 오즈모 나노.
오즈모 나노.
요 아이템이 굉장히 재밌는 게, 아, 일단 사기 전에 이번에 액션 식스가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그 카메라랑 요 나노랑 뭘 살까 고민을 좀 했었는데 일단 나노를 한번 먼저 사보자 라고 생각을 해서 나노를 샀습니다.
네. 거의 백 분 토론했죠.
<laughs> 맞아요.
첨예한.
그러니까 저는 이제 액션 식스를 갖고 싶었고 요 아담씨는 나노를 사야 된다 라고 해서 일단 나노를 먼저 샀습니다.
네. 네. 네, 무조건 나노다. 미리 스포해 드리자면 저희가 그 카트 탈 때 촬영을 저걸로 나노로 했는데 저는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맞아요. 미리 먼저 까서 해봤거든요. 근데 되게 간편하더라고요. 이렇게 분리가 돼갖고 한번 요거는 다른 영상으로 제대로 한번 쓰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네. 저희 또 IT 유튜버이기 때문에 리뷰 영상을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맞아요. DJI 마이크 쓰리 요거는 왜 샀냐면 저희가 촬영을 할 때 그 DJI 카메라도 쓰지만 아이폰도 쓰거든요. 뭐 아이폰도 쓰고 갤럭시도 쓰는데 마이크를 이제 연결하고 싶을 때 요 아이를 씁니다.
네.
지금도 쓰고 있습니다.
지금도 아주 잘 쓰고 있고요.
맞아요.
그리고 여기서 하나 팁을 드리자면 펌웨어 업데이트를 하셔야 됩니다. 계속 이제
맞아요. 저희가 아니 안 그래도 이거를 십일월 달에 샀거든요. 근데 그때 소개를 해드렸었는데 까먹었어.
음, 맞아.
쓰고 있느라. <laughs> 근데 그때 영상 보시면 약간 좀 찌직거리는 소리가 있을 거예요.
네, 노이즈가 살짝 있어요.
네. 근데 어쨌든 펌웨어 업데이트를 하시면 그 소리가 이제 없어질 거다.
이것도 또 리뷰로 IT 유튜버기 때문에 아, 해야죠.
맞아. 아, 이것도 리뷰예요? 아, 근데 확실히 좋아진 게 되게 컴팩트해졌잖아요.
네.
그 오즈모 포켓 쓰리를 사면 크리에이터 콤보에 저희가 맨 처음에 쓰던 거 요거 마이크 투, 이거에 비하면 사이즈가 굉장히 작아졌어요.
네. 마이크 투. 네.
굉장히 작아졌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게 또 자석도 있어가지고 붙여서 쓸 수 있죠.
맞아요.
저 나노도 자석으로 붙여서 쓸 수 있어요.
맞아요. 나, 나노도 아니, 보여, 보여드려야겠다.
네.
이렇게 딱 분리를 해서 착 붙이고 이렇게 목에 걸면 됩니다. 그러면 일 인칭 시점으로 촬영을 할 수가 있다.
네, 이거는 이제 혼자 촬영할 때 이제 또 사람 많은 데 가면은 좀 뭐지, 사람들이 거북함을 느낄 수가 있어요.
맞아요.
막 이렇게 얼굴도 찍히고 막 그러니까.
맞아. 맞아.
근데 이거는 컴팩트하게 나와가지고 촬영하기도 편합니다.
맞아. 일 인칭 시점으로 되게 좋다. 어쨌든 다음 아이템, 두 번째 아이템입니다. 제가 IT 유튜버기도 하면서 또 스니커즈 유튜버잖아요.
그쵸?
그래서 신발을 샀습니다.
신발 또 샀을까?
또 샀어요. 이번에 비브람 에어포스입니다.
아, 똑같은 걸 두 개 사신 거예요?
네.
아니, 왜, 왜 똑같은 걸 두 개 산 거예요? 이해할 수가 없네.
아, 이게 또 사연이 있어요. 일단 이 신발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자면 제가 왜 두 개를 샀냐, 이것부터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네. 예, 해주세요.
제가 바야흐로 이천십구 년에 고어텍스 에어포스를 삽니다.
예. 아, 그때 나왔나요?
요 친구예요. 요 친구.
어, 그건 저도 기억나요.
요 친구를 이제 사서 너무 잘 신고 있었어요. 왜냐하면 all black이라 코디가 굉장히 쉽고, 이게 고어텍스 에어포스를 제가 정말 좋아하는 게 방수가 정말 잘 돼요. 그래서 여름철에 이제 비가 많이 오잖아요. 그때 이 신발을 신으면 진짜 천하무적이에요. 양말 절대 안 젖어. 그래가지고 이게 너무 만족스러워서 신고 있었는데 이 뒤에 보시면 다 닳았어요.
음, 밑창이.
그냥 밑창이 다 닳아갖고 이제 똑같은 걸 하나 더 사고 싶은 거야. 그래서 크림에 들어가 봤는데 막 삼십 몇만 원 이러더라고요. 어쨌든 삼십 몇만 원 아닌 것 같다 라고 생각을 해서 얘를 샀습니다.
음, 이번에 새로 나온 거예요, 그거는?
맞아요. 그러니까 얘는 좀 다른 게 뭐냐면 둘 다 이 신발 위에 그 고어텍스로 같이 코팅이 돼 있어요.
네.
근데 다른 게 얘는 비브람 에어포스잖아요.
비브라늄?
그 비브람 솔이라고 <laughs> 여기 보시면 이렇게 좀 다른 신발들하고 모양이 달라요. 여기 이렇게 밑에를 보시면. 그래가지고 뭐 미끄럼 방지나 네, 그런 부분에서 좀 굉장히 좋다. 그래서 품절 포비아 때문에 두 개를 샀습니다.
<laughs> 그놈의 품절 포비아.
아, 그러니까 제가 이거를 얼마나 좋아하냐면 이 신발을, 고어텍스 에어포스를 보이시죠?
네.
<laughs> 색깔별로 샀어요. 그러니까 원래 이렇게 세 개 신고 있었는데, 근데 이제 올 블랙을 너무 잘 신어서 이번에 새로 나왔길래 샀습니다.
네.
한번 자세하게 보여드릴까요?
네.
여기 보이시면 여기 이렇게 다 구멍이 송송송 막혀 있고, 그 다음에 끈은? 끈이 별로 안 예뻐요. 제가 별로 안 좋아하는 끈인데 이런 식으로 좀 둥글둥글하게 돼 있고,
군화, 군화처럼 그런 거구나.
맞아요. 이 딱 그 등산화처럼 밑에가 딱 돼 있죠.
어, 이거 좋은데? 이거 얼마죠? 저도 하나 사야겠는데요, 이거는.
이게 정가가 이십 얼마였는데 크림이 더 싸요.
네. 아, 지금?
네, 크림이 더 싸요.
음.
그래서 한 십구만 원 정도에 구매를 했던 것 같아요.
어.
요 고어텍스 에어포스를 사고 나서 여름이 좋아졌다.
어. <laughs> 고어텍스 신발을 신고 다니고 나의 삶이 너무 좋아졌다.
다음 아이템,
네, 다음.
요 워터픽, 필릭스 워터픽입니다.
워터픽.
혹시 워터픽 쓰세요?
전 안 씁니다.
치실 쓰시죠?
전 치실 씁니다.
그쵸? 요 워터픽이 뭐냐면 그 치실을 약간 물로 한다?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그런 느낌.
그러니까 양치질을 하더라도 입 안에 이물질이 껴있을 수도 있잖아요. 근데 이제 치실 대용으로 물을 싸서 이물질을 날려버리는 그런 도구입니다.
음. 근데 저는 상남자 테토기 때문에 이제 물리적으로 바로 그냥 아가가가가 하는 게,
네. 아, 그게, 그게 편하죠?
예, 저는 그게 좀 눈에 보이잖아요.
아, 네.
딱 이게 어, 빠지는 게.
음, 어. 어쨌든 이게 정확한 명칭이 뭐냐면 필릭스 소닉케어 무선 풀, 파워 플로서 이천.
예. 예. 아, 저 이거 광고하는 걸 본 것 같은데 침착맨님 채널이었나? 매직박님 채널에서.
아, 그 매직박님 하셨을 거예요.
예.
네.
그 코드로 뭐 할인 뭐 이런 거 있었던 것 같은데.
아, 진짜요?
예.
저희도 커머스 하고 싶습니다.
네.
연락주세요.
<laughs> 저희 진짜 많이 삽니다.
맞아요.
IT.
맞아요.
어.
아이티, 나이키, 패션 연락주세요.
예. 예.
<laughs>
저희 진짜 충성 고객입니다.
맞아요. 맞아요.
예, 기가 막히게.
저희가 또 연령층이 그 이십 대부터 사십 대 남성들이기 때문에 그에 맞는 아이템들 제가 알차게 소개를 해드리고 여러분들께도 좋은 가격에 모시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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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가, 저희가 먼저 일단 사서 쓴다.
<laughs>
약간 이런 느낌으로 저희 거 보고 이제 산 거를 다 제가 봤을 땐 아이티 기기 이런 거 다 비싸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쵸. 맞아요.
그러니까 사서 이제
그러니까 저희가 먼저 검증을 해보고 좋은 것만 여러분께 추천을 드린다.
그쵸? 그쵸. 돈은 오스카님이 쓰십니다. <laughs>
<laughs> 한번 까볼까요?
네, 좋죠.
이렇게 설명서가 들어가 있고 유에스비 케이블 선, 그리고 요거는 파우치 이렇게 들어가 있고 노즐, 그 다음에 얘가 아마, 아마도 본체겠죠?
네. 믹서기 아니에요?
아니 이거면 되게 작은 사이즈예요. 이 정도면.
아, 그래요?
어.
아, 어. 믹서기 같은데.
근데 이 정도면 솔직히 갖고 다니기 좋아요.
네. 어, 여행에.
그래서 여행을 갈 때 가져가도 되고, 아니면 뭐 직장을 갈 때 들고 나가도 되고.
네. 음, 또 이것도 사용 리뷰 후기 남기겠습니다.
다 남겨야 돼요?
네, 다 남겨야죠. 언, 언제 어디서 이 영상이 터질지 몰라요.
맞습니다.
네, 아이티
아이티 유튜버이자 스니커즈 유튜버이자 요 생활기기 유튜버이자 그 다음에 패션 유튜버.
패션 다, 다 해요, 그냥.
맞아요. 다 해요.
이제 차도 하고 아파트 임장도 다니고 이제 그냥 다 해버려요, 그냥.
에? 다 해, 다 하자고요?
네, 다 해요, 그냥. 그러니까 라이프 인생이 유튜브야, 그냥.
어, 인생의 유튜버다.
그냥 트루먼 쇼.
어, 트루먼 쇼.
네.
만약에 제 자식이 나, 만약에 태어나면 이제 그 친구도 유튜브 찍어서 올리고, 그게 진짜 트루먼 쇼인데.
그쵸? 아, 당연하죠. 예, <laughs> 진짜 그렇게 해야죠.
<laughs>
나이 팔십 관짝 들어갈 때까지 예, 누가 먼저 갈지 모르겠지만 서로 찍어주는 걸로 합시다.
아, 관짝 들어갈 때까지. 좋습니다. 자, 이제 옷으로 넘어가 볼까요?
예, 좋습니다. 옷이 메인이죠, 사실 이번 뭐샀스카.
가장 소개를 해고, 해주고 싶은 옷이 있습니다.
네.
요 패딩.
오,
또 겨울이잖아요?
겨울이죠.
근데 그냥 패딩이 아니에요. 슈프림 버버리 콜라보. <laughs> 슈프림 버버리 콜라보 패딩이고, 이게 이천이십이 년도에 나왔던 제품이거든요.
오, 이쁩니다. 이천이십이.
네, 제가 정말 갖고 싶었던 패딩이었는데 드디어 샀습니다.
오,
이십이, 삼, 사, 오, 사 년 만에 샀습니다.
사 년 만에. 얼마예요?
이게 정가가 구십만 원 정도 했던 제품인데 지금은 이제 두 배에서 세 배 정도 그 가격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와, 아니, 이제, 그러니까 이 옷이 생산이 안 되는 거죠?
그쵸? 이게 한정판으로 나와갖고 이게 네, 한정판.
아, 한정판이지, 맞네.
그러니까 슈프림은 항상 한정판이잖아요.
아, 맞네.
얘가 이제 컬러가 요 블랙, 그리고 버버리 그 오리지널 체크무늬 있잖아요.
음,
그거랑 핑크, 이렇게 세 가지 나왔었는데 요 검은색이 제일 이쁘더라고요.
핑크. 음, 이쁘네.
입어볼까요?
한번 보여드릴까요? 한번 입어봤습니다.
한번. 오.
이쁘지 않나요? 요, 맞아요.
이거는 제가 봤을 때 핵심이 뒤에요.
요 뒤에가 이뻐요.
네.
근데 이게 진짜 좋은 게 되게 가볍고 따뜻해요. 이게 몽클레어보다 <laughs> 따뜻한 것 같아.
아, 진짜?
네, 어쨌든 되게 만족도가 높은 패딩이다 라고 말을 할 수가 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메르세데스 후드티.
어, 팀 정하신 거예요?
아니요.
근데 왜 메르세데스 샀어요?
근데 굿즈는 메르세데스가 이쁘더라고.
아, 일단
그래서 샀습니다. 아직 팀은 못 정했습니다.
이거는 어디서 산 거예요? 벤츠 뭐 그런 게 있나?
아니요, 그 F1 공식 홈페이지가 있어요.
메르세데스.
거기서 이제 굿즈를 다 파는데 거기서 샀습니다.
음, 이것도 직구?
얘도 직구, 응, 직구.
아,
해외에서 날라온 녀석이고 입고 살다 보니까 왔던 것 같아요.
금방 왔나요? <laughs>
원래 직구는 항상 기다리면 안 돼.
근데 그런 맛이지.
어, 기다리면 안 돼. 준지 셔츠입니다.
오,
이게 한, 네.
준지 러버.
그러니까 제가 준지를 좋아하기도 하고, 원래 약간 그 맨시티 하늘색 있잖아요.
음,
그런 약간 나일론 소재? 그런 옷을 사고 싶었는데 제가 스톤아일랜드에 갔거든요. 없더라고.
음.
근데 준지에 가니까 요런 게 있었다. 제가 찾고 있던 느낌이.
약간 우비 느낌이 나긴 하네.
맞아요. 한번 입어볼까요? 그냥 이렇게 편하게 위에 걸치면 이렇게 편하게 좀 입을 수 있는 옷입니다.
오, 한 바퀴 싹. 이쁘네.
제가 딱 찾던 색감이었어요.
음, 맨시티.
네, 맨시티 블루 하늘색.
이거는 가격대가 얼마죠?
어...
이것도 크림?
아니 아니요. 이거 오십 몇만 원이었던 것 같은데.
매장?
오십 몇.
음, 이건 매장.
이쁘죠?
이게 방수가 되는 거죠?
백 퍼센트 코튼.
아, <laughs> 백 퍼센트
코튼. 백 퍼센트 코튼.
이쁩니다.
어쨌든 나일론 소재는 아니지만 이쁘다.
음,
원하는 색감을 샀다.
음.
자, 다음은 이제 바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요 그라미치. 혹시 네, 그라미치가 혹시 아세요?
그라미치.
들어보셨나요? 이 브랜드에 대해서?
그 약간 아크테릭스랑 비슷한 거 아니에요?
맞아요. 이게 제가 사실 지난달 모사스카에서 흰색 바지를 사고 싶다 했었잖아요.
네.
근데 실패를 했었죠.
그쵸.
그래서 일단 두 개를 샀는데, 일단 그라미치에 대한 그 브랜드 소개를 좀 해드리자면, 천구백팔십이 년 미국 캘리포니아에서 시작된 클라이밍 기반 streetwear 브랜드인데, 현재는 일본에서 크게 성장해서 미국 오리지널 감성하고 일본 감성이 섞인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약간 특징이 편한 핏이기도 하면서 내구성이 좋다는 게 특징이기도 하고, 일상 그리고 여행, 뭐 등산, 뭐 어디서든 무난하게 잘 맞아서 데일리 팬츠로 입기가 정말 좋습니다. 요 바지가 좀 그라미치의 좀 시그니처를 잘 보여줄 수 있는 그런 바지거든요. 요 그라미치 시그니처가 뭐냐? 요 바로 일체형 벨트입니다. 이렇게 잘 붙어 있어 갖고 이렇게 그냥 편하게 이렇게 똑딱이로 할 수가 있고, 사이즈 조절도 여기 끈이 있거든요.
똑딱이로.
이렇게 잡아 당기면 뭐 줄어듭니다. 이렇게 좀 가벼운 벨트가 붙어 있어서 굳이 뭐 따로 벨트를 착용을 안 해도 굉장히 좀 편하게 좀 벨, 바지를 착용할 수 있다. 이게 포인트입니다.
십이월 모사스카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아이템.
가장 마음에 드는 아이템, 전 요 비브람 에어포스, 그리고 슈프림 버버리 패딩.
이브랑
어쨌든 이제 십이월 이제 이천이십오 년 마지막 모사스카였는데, 이번 주는 또 이번 모사스카는 다른 모사스카에 비해서 좀 옷이 많았나요? 아닌가? 항상 많았나?
옷이 항상 많았던 것 같아요.
그쵸?
네. 금액대로 보면 다 비슷한 것 같아요.
맞아요.
굵직굵직하게 거의 한 오백씩은 쓰시니까.
맞아요. 근데 오늘 이제 이 영상은 저희가 항상 모사스카는 매월 마지막 주에 올리잖아요.
네.
근데 이번엔 그래도 한 주 앞당겨서 이제 올라갈 예정이고, 그 다음 주에는 이제 저희가 이천이십오 년을 이제 마무리하는, 정리하는 그런 영상이 올라올 텐데 그 영상도 많이 봐주시고 이천이십육 년 좋은 해가 되시길 바랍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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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wind. 네.
이천이십오 년도 마무리 잘하시고 고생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다들.
여러분들도 고생하셨습니다.